여러분, 스마트폰과 티비, 반도체 기술로 세계 시장을 제패한 삼성이 돌연 자동차 사업에 무려 이조 육천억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을 쏟아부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것도 과거에 뼈아픈 실패를 경험했던 바로 그 분야의 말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대체 삼성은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 하고 강한 의문을 품으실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거대한 기업의 의외의 행보와 그 뒤에 드리운 과거 실패의 그림자를 따라가며 삼성의 숨겨진 진짜 비전을 함께 파헤쳐 보려 합니다. 과연 삼성은 무엇이 다르기에 이런 파격적인 결정을 내렸을까요? 그 치밀한 전략과 미래를 향한 포석을 지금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삼성의 자동차를 향한 꿈은 사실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간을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으로 되돌려보면 당시 대한민국은 경제 성장의 뜨거운 열기 속에 있었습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 나서던 그 시기, 삼성 역시 미래를 내다보며 과감한 도전을 준비하고 있었죠. 창업주 이병철 회장님의 오랜 염원이자 이건희 회장님의 강력한 의지가 더해져 천구백구십오 년 마침내 삼성자동차가 세상에 첫 선을 보이게 됩니다. 당시 삼성의 목표는 단순히 자동차를 만드는 것을 넘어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적인 수준의 자동차를 선보이겠다는 야심찬 포부였을 겁니다. 부산 신호공단의 최첨단 생산시설을 갖추고 일본 닛산과의 기술 제휴를 통해 에스엠오 같은 준수한 모델을 내놓으며 한때는 국내 자동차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꿈은 미처 꽃을 피우기도 전에 예기치 못한 거대한 파도에 휩쓸리고 말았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 경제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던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가 닥쳐온 것이죠. 국가 경제 전체가 휘청이는 초유의 사태 속에서 삼성자동차는 막대한 투자 비용과 생산 능력에 비해 판매가 부진하면서 심각한 자금난에 직면하게 됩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도산하고 구조조정의 칼날이 몰아치던 그때 삼성자동차 역시 이 거대한 위기 앞에서 버텨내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삼성은 그룹의 명운을 걸고 추진했던 이 야심찬 사업을 포기해야만 하는 뼈아픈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설립 오 년 만인 이천 년 삼성자동차는 프랑스 르노그룹에 매각되며 삼성의 자동차 사업은 비극적인 막을 내리게 되죠. 이 실패는 삼성그룹 전체에 깊은 상흔을 남겼습니다. 단순히 수조 원에 달하는 경제적 손실을 넘어 하면 된다는 삼성의 도전 정신에 큰 타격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룹의 자존심에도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힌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한때는 삼성이라는 이름만으로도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았던 시대에 자동차 사업에서의 좌절은 삼성에게 겸허함과 함께 선택과 집중이라는 중요한 교훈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이러한 아픈 과거가 있었기에 이번 이조 육천억 원 규모의 자동차 전장 기업 인수는 단순한 사업 확장을 넘어 과거의 실패를 딛고 미래를 향한 삼성의 절박하고도 치밀한 전략적 포석이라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지닌다고 볼 수 있겠죠. 과연 삼성은 이 과거의 그림자를 어떻게 극복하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려 하는 것일까요? 삼성의 아픈 과거를 되짚어보며 이조 육천억 원 규모의 하만 인수가 단순한 사업 확장을 넘어선 전략적 움직임이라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삼성은 어떤 미래를 보고 이토록 거대한 투자를 결정한 것일까요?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선 먼저 자동차 산업 자체가 얼마나 근본적인 변화를 겪고 있는지부터 이해해야 할 겁니다. 더 이상 자동차는 단순히 굴러가는 쇠붙이가 아니라는 이야기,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과거에는 엔진의 힘이나 차체의 튼튼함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른 기준으로 평가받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마치 이천 년대 초반 휴대폰이 단순히 통화수단에서 스마트폰으로 진화한 것처럼 자동차 역시 바퀴 달린 거대한 스마트 기기로 탈바꿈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동력원이죠. 휘발유나 경유를 태우던 내연기관차의 시대는 저물고 배터리와 모터로 움직이는 전기차의 시대가 빠르게 열리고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전기차 충전하는 모습, 이제는 꽤 익숙한 풍경이 되었죠. 이런 전기차는 내연기관차보다 구조가 단순해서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뿐만 아니라 아이티 기업들에게도 새로운 시장 진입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그 자체로 거대한 배터리를 품은 컴퓨터에 가깝다고 볼 수 있을 테니까요. 여기에 더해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은 자동차의 의미를 송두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운전자의 개입 없이 스스로 목적지까지 찾아가는 자동차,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으신가요? 자율주행 기술이 완성되면 자동차는 이동 수단을 넘어 움직이는 사무실이 되기도 하고 나만의 영화관이나 휴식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차량 내부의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업무를 보거나 영화를 감상하고 심지어 화상회의를 하는 모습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죠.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중요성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결국 미래의 자동차는 하드웨어만큼이나 소프트웨어와 연결성이 핵심 가치가 될 겁니다. 스마트폰으로 차량의 문을 열고 시동을 걸고 에어컨을 켜는 것은 물론 차량 내부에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고 심지어 차량 간 혹은 차량과 도시 인프라가 서로 소통하는 초연결 모빌리티 생태계가 구축되는 것이죠.
이러한 산업 패러다임의 대변혁 속에서 삼성과 같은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에게 자동차 산업은 더 이상 낯선 영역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핵심 기술을 확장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거대한 기회의 땅으로 비치기 시작한 겁니다. 삼성은 과연 이 변화의 물결 속에서 어떤 진짜 노림수를 품고 있었던 걸까요? 단순히 자동차 제조에 다시 뛰어들려는 것이었다면 과거의 실패를 겪었던 삼성이 굳이 또다시 위험한 도전을 감행했을 리 만무하겠죠. 삼성의 전략은 바로 하만이라는 기업의 인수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성은 무려 팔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구조 원에 달하는 거액을 들여 미국의 전장 기업 하만을 인수했습니다. 이는 당시 삼성의 해외 기업 인수합병 역사상 최대 규모였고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죠. 하만은 어떤 회사였을까요? 제이비엘, 하만 카돈, 마크 레빈슨 같은 유명 오디오 브랜드를 보유한 회사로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 하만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connected car와 전장 기술에 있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자동차 회사의 인포테인먼트, telematics, 카오디오 시스템 등을 공급하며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던 기업이었거든요. 쉽게 말해 자동차 안에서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거의 모든 스마트한 경험을 설계하고 구현하는 데 필요한 핵심 기술을 하만이 가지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삼성은 하만이 보유한 이 전장 기술과 자신들의 강점인 반도체, 디스플레이, 에이아이, 파이브지 통신 기술을 결합했을 때 엄청난 시너지가 날 것이라고 판단했던 겁니다. 마치 우리의 스마트폰의 고성능 두뇌, 반도체, 선명한 눈, 디스플레이, 똑똑한 비서, 에이아이, 그리고 세상과 연결되는 통신망, 파이브지, 이 필수적이듯이 미래의 자동차 역시 이런 요소들이 완벽하게 통합되어야 비로소 진정한 가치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만의 기술은 삼성에게 자동차라는 새로운 플랫폼 안에서 자신들의 핵심 기술을 구현하고 확장할 수 있는 최적의 발판을 제공해준 셈입니다. 삼성은 자동차를 직접 만드는 대신 미래 모빌리티의 핵심 두뇌와 신경망, 그리고 감성적인 경험을 제공하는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 provider로 거듭나려 했던 것이죠. 삼성이 꿈꾸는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 provider의 청사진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과거의 아픈 기억을 뒤로하고 그들은 도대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걸까요? 이번 하만 인수는 단순히 과거의 자동차 사업 실패에 대한 복수심에서 비롯된 움직임이 아니었습니다.
훨씬 더 깊고 치밀하며 미래지향적인 전략적 통찰이 그 바탕에 깔려 있었죠. 시대의 변화를 정확히 읽어내고 본질적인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삼성의 장기적인 비전이 응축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은 단순히 바퀴 달린 기계로서의 자동차를 넘어 우리 삶의 공간과 경험이 확장되는 초연결 모빌리티 경험을 상상하고 있습니다. 마치 스마트폰이 단순한 통신기기를 넘어 우리 생활의 중심이 되었듯이 미래의 자동차는 움직이는 사무실이자 개인화된 엔터테인먼트 공간, 그리고 때로는 편안한 휴식처가 될 거라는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죠. 이러한 미래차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완벽하게 통합되어 운전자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까지도 알아서 처리해주는 그야말로 스마트 라이프 플랫폼이 되어줄 겁니다. 예를 들어 출근길 차 안에서 잠시 눈을 붙이고 일어나면 차가 알아서 교통 상황을 분석해 최적의 경로로 주행하며 도착 오 분 전에는 미리 즐겨 듣던 음악을 잔잔하게 틀어주는 식이죠. 혹은 중요한 화상회의가 있다면 차 내부가 순식간에 몰입감 높은 회의실로 변신하고 집안의 스마트 기기들과 연동되어 미리 에어컨을 켜두는 등 끊김없는 연결 경험을 선사하는 겁니다. 삼성은 바로 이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유기적으로 결합된 초연결 모빌리티 경험을 제공하는 청사진을 그리고 있었던 거죠. 이러한 비전을 통해 우리는 삼성의 이번 투자가 단순한 자동차 부품 회사 인수를 넘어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조 육천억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을 투자로 사실상 우리 삶의 방식을 송두리째 바꿀 미래 모빌리티 생태계의 핵심 엔진을 손에 넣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과거 삼성의 자동차 사업 실패는 그들에게 뼈아픈 경험이었지만 역설적으로 그 실패가 오늘날 삼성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 셈입니다. 그때의 좌절을 통해 삼성은 자동차를 직접 만드는 것만이 능사가 아님을 깨달았을 겁니다. 대신 미래 모빌리티 시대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들의 핵심 역량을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를 명확히 파악하게 된 것이죠. 즉, 자동차 자체를 생산하는 제조업체가 아닌 미래 모빌리티 경험을 설계하고 그 핵심 기술을 제공하는 솔루션 provider로 진화하려는 비전을 품게 된 겁니다. 과거의 실패는 단순한 좌절이 아니라 삼성에게 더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한 값진 경험이 되어주었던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넘어져 봐야 걷는 법을 제대로 배우듯이 삼성은 과거의 뼈아픈 경험을 통해 미래를 향한 더 단단하고 지혜로운 발걸음을 내딛게 된 셈이죠. 이처럼 삼성은 겉으로 보이는 자동차 하드웨어 경쟁이 아닌 그 안에서 펼쳐질 사용자 경험과 소프트웨어, 그리고 연결성에 집중하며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판도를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전략적 깊이와 미래 지향적인 통찰력에 감탄하게 되는 지점이죠. 네, 그렇습니다. 삼성은 이제 자동차를 만드는 방식이 아닌 미래 모빌리티 경험을 설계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의 뼈아픈 실패는 단순한 좌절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들의 핵심 역량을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를 명확히 깨닫게 해준 값진 교훈이었던 겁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넘어져 봐야 걷는 법을 제대로 배우듯 삼성은 그 경험을 통해 미래를 향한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발걸음을 내딛게 된 셈이죠. 이는 시대의 거대한 변화를 읽고 삼성의 본질적인 경쟁력을 미래 모빌리티라는 새로운 판에서 발휘하려는 치밀한 장기 전략입니다. 삼성이 그리는 미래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사용자에게 초연결 이동 경험을 선사하는 지능형 생활 공간이자 개인 비서가 될 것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첨단 스마트 도시 속에서 자율주행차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소통하며 막힘없이 움직이는 모습 말입니다. 운전대를 잡을 필요 없이 우리는 차 안에서 중요한 업무를 처리하거나 고화질 콘텐츠를 즐기고 가족과 영상통화를 하는 등 마치 이동하는 거실에 있는 듯한 편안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삼성의 스마트폰, 티비, 가전제품들이 자동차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집에서부터 차 안, 그리고 목적지까지 끊김없는 디지털 라이프를 선사하는 것이죠. 결국 이조 육천억 원을 투자해 삼성 손에 들어온 것은 단순한 자동차 부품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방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미래 모빌리티 생태계를 움직일 핵심 엔진이었던 것이죠. 과거의 뼈아픈 실패가 아이러니컬하게도 오늘날 삼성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 미래를 향한 더 큰 도약을 가능하게 한 셈입니다. 삼성의 이러한 깊이 있는 전략과 미래를 꿰뚫는 통찰력에 정말이지 감탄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삼성의 이번 행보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주고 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한 기업의 사업 전략을 넘어 우리가 앞으로 경험하게 될 미래 자동차의 모습, 그리고 스마트 도시의 청사진까지도 크게 변화시킬 것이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우리의 일상과 완벽하게 통합되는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의 아픔이 미래 성공의 굳건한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귀한 교훈을 우리는 삼성의 이야기에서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끊임없이 변화를 읽고 진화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기술 기업의 치열한 생존 전략을 목격하는 순간이기도 하고요. 삼성은 과거의 실패를 통해 미래를 향한 더 큰 그림을 그리며 우리에게 바퀴 달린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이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새롭게 정의될 일만 남은 것 아닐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